너무나도 맛있겠는데? 새우도 올리지. 땅이지. 빨리 먹어, 배고파.
이쪽에 세우고 이렇게 찍는 게 낫겠지 않아? 아, 차가 나와야 되는구나.
응. 일단 자르고 하는 게 낫겠지? 차박이 아니고 약간 맛집 사장님 느낌. <laughs> 조금만 기다리세요. 다 됐어요. 이거 하고 이제 치즈가루 뿌릴게요.
일부러 떼지 마.
어서 오셨어요? 두 분은. <laughs> 치즈가루 좀 부탁드려요.
그 저 뒤에 상자에 있어.
그거 알지? 횟집 사장님들도 전문적인데 사장님들도.
쉽게 쉽게 먹어. 더 많이 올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맛있겠다. 양파를요?
양파야?
어.
응, 이거 뭔데?
치즈인 줄?
자, 그리고 치즈를 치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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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즈.
이거 서울에 가면은 한 요 정도 마리 해가지고 몇만 원씩 받잖아, 그치?
그치.
잠깐 취했다가 깨면 정신 차리면은 두 분 식사한 거 한 15만 원 나오겠죠? <laughs> 아, 어떡해. 장난 아니다. 장사할까봐 이걸로. <laughs> 이거 하는 동안 새우 넣자. 내가 새우 넣을게. 다 됐지?
<laughs> 대하여.
네, 한 접시 추가. 네, 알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
<laughs>
이모, 저쪽 테이블에 소주 하나 추가하시는데.
모양을 이쁘게 <laughs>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동그랗게?
정리 좀 해라.
얘네가 모양이 너무 제각기여서.
이러면 손님 안 와. <laughs>
<laughs> 잠깐. 이것도 요리라고 왜 맛있지? <laughs> 사실은 배가 너무 고파. <laughs> 끝.
다행이다. 딱 적당했다.
이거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. <laughs>
그게 뭐야? 뭐 액션 닫고 그렇게 비틀비틀거렸어?
맛있다.
봐야 돼?
짠.
오. 아.
아닌데 아직.
<laughs>
배가 둘 익었어. 아, 사람들이 왜 캠핑하는지 알겠는데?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오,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.
오, 왜 이래?
늦었어. 오.
늦었어. 이러면 다 죽는 거야.
우리 깐부자. <laughs>
<laughs> 무서워. 고기 탈까봐 무서워. 이건 약간 그건데, G.O.D 노래. 왜 이래? <laughs> 도대체 왜 이래?
근데 이거 핸드폰 이거
하! 이거 제일 짜증나는 거.
그걸로 뿌려 그냥.
<laughs>
그래, 그만큼 열고 해.
이렇게?
아니, 뚜껑을 해.
어!
뚜껑을.
아, 망했어!
노답이네. 하는 거 봐.
이제 그만 구워야 될 것 같은데.
아니 저거 뚜껑 닫고.
제발 치워줘.
야야야 저거 치워라. 전선 자른다 저거 분명히. 100%.
언니 이거 언니
무조건 전선 자를 사람이야 저 사람.
날 너무 잘하네. 기분 나빠.
근데 한 번쯤은 해볼 만하다 차박.
그러게 재밌네. 그리고 되게 맛있네. <laughs> 난 이거 먹어봐야지, 등심.
단지
맛있어.
그렇게 안 짠데? 그치?
아니 난 시즈닝이 아예 없는데. <laughs>
이거 있잖아. 시골 막장, 만능장. 나 먹방러로서 괜찮아? <laughs> 나 한때 꿈이 먹방하는 거였는데. 근데 꿈을 접었지. 못 먹어서. 입 짧은 혜수로 하기에는 진짜 입이 너무 짧아서. <laughs>
근데 이게 원래 찍을 때는 주인공만 먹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같이 먹고 있어서 불편한 거야.
네, 혼자 먹으면 무슨 재미야. 차박이 이렇게 다 같이 노는 재미지.
이제 이렇게 들으면 쏟아져? 자라. 와 진짜
새우 소금구이.
맨 앞에 있는 애가 제일 맛있겠다.
이거?
어.
이거?
어.
내가 먹어야지.
<laughs>
<laughs>
뒤에 이거에 <laughs>
나보다 때깔이 좋다, 새우가.
얼굴 들이대고 먹어야지.
와, 새우 어디서 장사해야겠는데? 너무 맛있는데? 엄청 달아, 새우가. 자, 이거 하나 먹어봐요. 엄청 달아. 와, 새우 진짜 맛있는데? 아니, 근데 <clears throat> 자, 연수야, 너에게 새우를 선사할게.
이거는 갈비살. 불이 조금 약해져서 괜찮을라나?
어디 보이라고?
진짜 야외에서 먹는 게 최고 맛있지. 그거 하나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네.
벌써 콜라가 생각나.
<laughs>
<laughs>
느끼.
아직 우리에겐 열라면이 남았다. <laughs>
그냥 콜라 대신 열라면으로 풀면 돼.
그니까 지금 목이 너무 메이고 막 콜라가 엄청 먹고 싶어. 이러면 안 되는데 벌써 마지막 신호탄이.
그 식물성 뚜껑이야? 이 PPL 들어. 고성 5호야 심지어.
고성 5호가 뭔데?
강원도 고성 5호.
왜 혼자만의 PPL로 싸우고 있는 거야? <laughs> 소고기 먹어봐.
나무만 이거.
아,
근데 바람 안 불어서 다행이다.
진짜 바람 불면 우리 못해.
그리고 오빠 여기 다진 마늘이랑 이 고추도 넣으면 잘 만들어봐.
에 요리
아, 나 가, 절로. 응, 같은 거야.
다 같은 애들이야?
응. 오, 탄다. 근데 탔는, 깜이야. 너무 맛있잖아. 쑥쑥 들어가. 물 조금만 리필해줘. 물 어딨어?
물 넣어야 돼 이거에. 식용유가 많았던 게 살짝 아쉽네. 내가 뺐었어야 되는데. 더 넣어 물.
더 넣으라고? 안 돼. 더 넣으면 싱거워.
식용유야.
진짜 잘 먹네, 근데.
나?
어,
잘 먹어. 입맛 떨어진 걸로 했으면 아까 새우 먹을 때 끝났지. 근데 먹다 보니까 또 계속 먹다 보니까 먹어지는 거지.
어, 그지? 이게 흐름이 애매하게 끊겨가지고 계속 들어가는 거야. 뭔지 알지?
맞아. 아까 전에 가리비 먹을 때가 최상이었다. 진짜 배고파 죽겠는데. <laughs> 순삭이었다. 그때 진짜 가리비 순삭.
닭살이다. 이거다. 코가 너무 맵다. <laughs> 국물 없어서. 근데 먹어도 될걸? 많이 뿌렸어. 아까 전에는.
<coughs> 맥주 좀. 이렇게 뒤에.
맛있다.
지대로인데?
그니까.
아.
너무 맛있는데?
<laughs>
와, 끝맛이 맛있는 라면은 처음이야.
김치 하나 올려서 먹어봐. 끝장나지?
먹어봐.
아, 맛있다. 왜 별로 맛이 없다 그러더니 면사리 자꾸 추가하라.
아니, 먹으려고 하니까 없잖아.
어디서 이렇게 기름이 묻었어?
오늘 밤에 잠 잘 오겠다. <laughs> 다음날에 우리 다 얼굴 띵띵 부어가지고. <laughs> 눈 띵띵 부어가지고. <laughs>
추워서 그런가 봐. 너무 맛있어.
아, 배불러.
<laughs> 발가락에 불 붙는 거 아니야 이거?
아, 얘 빨리 찍어, 뜨거워.
<laughs> 계란 익는다.
아, 빨리 찍어, <laughs> 뜨거워.
<laughs> 맥반석 된다.
10월달 들어서 또다시 노는 날이 찾아왔죠. 남들은 차박 캠락을 한다고 하지만 저희는 차박이 아닌 차먹으라고 끝났습니다. 새우도 먹고 가리비도 먹고 고기도 먹고 뭐니뭐니 해도 제일 맛있는 건 열라면 순두부. <laughs> 발명하신 분에게 아주 상을 드려야 돼요. 그쵸? 시골 사니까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바로 앞이 전망이 좋으니까 굳이 어디 멀리 가지 않아도 집 바로 앞에서 그냥 테이블 깔고 먹을 것만 사와가지고 텐트로 만들어 먹으면 되잖아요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잘 끝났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